네, 저쪽으로 쏘면 저거, 저거 다 날아가 버리잖아. 저, 절로 없어져 버리잖아. 반대로 해야 되지 않을까? 네가 저쪽 가서 해. 그렇지. 저쪽 가서 뒤집어서 하자.
네, 알겠어요.
우리 피규어 세 개씩 놓고 누가 저기 많이 이기나 할까? 자, 외계인, 외계인 인형.
아, 외계인 말고.
그러면은 인어공주.
아,
이런 거 말고 뭐 범블비.
좋아.
<laughs> 범블비 하고 어 이, 이름이 뭐야 얘?
몰라요.
어?
그리고,
우디 친구 있잖아. 우디 친구.
그리고 또, 이거,
어떻게 그건 또 왜 놓냐?
이거, 그리고 또, 이거,
<laughs> 미니언도 놓고. 연서가서 발사 한번 해봐.
이거.
알았어, 발사 한번 해봐. 몇 개 쓰러뜨릴 수 있나?
헤. 나 발사 잘 못하는데.
한 번에 몇 개 쓰러뜨릴 수 있을 것 같아.
아, 아, 나 잘 못 쏘아.
<laughs> 빵점.
다시. 아, 나 이거 잘 못해.
아니야, 우선 연서야, 그걸 잡아 당긴 다음에 우선 가만히 잘 들고 놔. 어, 세게 잡아 그래. 그, 그, 그 다음에 놔. 그래, 그렇게 하면 되잖아.
아, 왜 이렇게 안 돼.
<laughs> 오래간만에 하니까 못하겠지. 옛날에 잘했잖아.
옛날에. 빙고!
오케이, 안 되겠다. 너 여기서 해라, 여기서. 어? 거기까지, 거기까지는 안 되겠다.
예, 이샤.
키마로 볼링 하는 거다, 볼링. 누가 많이 쓰러뜨리나.
빙고!
<laughs> 그, 야, 그 앞에서도 못하냐?
빙고!
야.
예!
다시 세워놔봐. 이번, 이번에 삼촌이 해볼게. 야, 삼촌이 한 번에 더 많이 쓰러뜨릴 수 있을 것 같은데.
난 한꺼번에 엄청 많이 쓰러뜨렸어.
다시 다 네가 세워놔. 자, 이쁘게 세워놓고.
내가 어쨌든 이거, 이거 빼고 다 가지는 거야.
뭐? <laughs>
<laughs> 왜, 이거, 이거랑 이거 두 개만 뺄게.
대신 네 거로 갖고 와야지. 그래야 시합을 하지. 너는 아무것도 안 갖고 와서 시합하는 게 어딨냐?
안 돼.
자, 너 열 번 했지? 저, 저, 립코드 줘. 립코드 주세요. 니 그쪽에 있어요.
네. 열 번 안에 난 많이 했어?
넌 열 번 넘게 했잖아.
열 번 넘게 아니야, 열 번 됐어.
삼촌 다섯 번만 할게.
그래.
나나. 자, 한 번.
아이고.
두 개밖에 못 쓰러뜨렸어. 아, 세 개 쓰러뜨렸네.
<laughs>
너무 빨라. 삼촌 여기서 할까?
아, 왜?
삼촌 마비다. 아, 이게 뭐야, 뭐야, 뭐야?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야, 뭐야?
나도 그렇게 했어. <laughs>
그치? 하나 남았어.
안 돼. 이건 내가 다 가질 거야.
안 돼.
<laughs>
<laughs> 예, 하여튼 뭐 이런 식으로 응용해서 놓으실 수 있는데, 굳이 뭐 요 놀이판을 구입하시는 것보다 그냥 집에서 이렇게 그냥 레고 블록으로 그냥 옆에 가위를 싸, 쌓으셔도 되고, 뭐 그냥 책 같은 거 놓으셔도 되고, 그렇게 하셔서 자, 재밌게 한번 즐겨 보시고요. 예, 근데 이 제품을 좀 구하기 힘든 게 좀 아쉽긴 하지만 하여튼 재밌게 즐겨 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
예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